야, 나 라인저 약한 거 별로 안 좋아해.
여긴 스펠.
들어줘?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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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터키 터키
노틸러스, 노틸러스 믿고 온다. 아, 와드 잘못 박았다.
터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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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키.
<laughs> 와, 와드 잘못 박았다.
<laughs>
와드 잘못 박았다.
아 얘네 내, 내 빵댕이 구경하러 안 오네. 아아.
말자 슬 플래시 들어왔을걸? 아, 아직 안 들어왔겠다.
이건 짜, 이건 너무 애매해.
쳤다.
아니?
아 이거 내 실수야. 버려. 아,
하... 그렇군데.
돌아가 안정선을 유지하고 있는데,
에이.
음, 드래곤을 째고 때리고 있는 거. 아, 랩차.
야, 미드 정글은 선택해. top을 완전히 밀어줄 거냐, 봇을 밀어줄 거냐. 아이씨, 딜 너무 강한데? 아, 나 방금 육 렙 찍었단 말이야.
가능한가? 가능한가?
어, 너무 많다.
아, 많은데.
아니 안 되겠는데? 너무 안 돼? 너무 안 돼?
나 없는데?
안 돼요. 어, 어딘가에 와드가 있었는데?
쟤네 궁 못 씀?
응? 노틸공 없음.
오케이.
공 없다고? 말자 공은 있지?
말장공 있겠죠? 말장공 쓰는 거 못 본 거 같은데?
들어갈 때 됐다. 들어가라. 가라! 가라고!
와, 이걸 죽여줘? <laughs>
아, 왜 이제 들어간 거야? 미드 들어가라고.
뭐야?
범위에서 벗어나 그럼.
좋아, 나의 킬을 가져와라.
아, 이거, 이거, 다리
어시도 가져오고, 다 가져와. 가라, 충실한 하인들.
아, 너무 아까운데, 플래시?
아, 나 공부 없는데? <laughs> 나 잘, 나 공부 없는데? 다 빨려 들어간다. 다 빨려 들어가. 아, 나 왜?
죽었다. 죽었다.
난 왜? 난 왜?
너무 너무 안 이번에
아, 아, 이거 라인 클리어가.
라인 클리어 하라고 하면 열심히 할게요. 나 좋지 뭐. 어? 가라, 가라.
잠시만. 가라.
와.
가라.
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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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가라. 너 가라. 너로 가라, 뒤로 가라.
방금 개 위험했는데. <laughs> 궁 못 바꿔가지고 개 위험했는데.
응? 무슨 소리야? 오이 오이 아어어어어어 어, 어. 어디가 있는 거야 탈론?
그래서 내가 가라 그래.
후이! 아, 안 넘어졌어. 왜 안 넘어가지?
탈로 따라가면 죽음이다. 탈로 따라가면 죽음이다. 아까부터 탈로 따라, 아까부터 탈로 따라가서 계속 죽었다.
그래, 탈로 가면 돼.
Hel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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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
뭐? 아닌가, 아니, 아닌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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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데. 야, 정글 저기, 저기 있다고.
일단 바로 죽는다. 안 죽었네.
아, 이 타이밍인데.
어, 어, 어,
아, 살았다.
와.
<laughs> 와.
어.
같은데.
<laughs> 와, 이걸 안 봤네.
나 일단 top.
아, 이거 바로니 스텝 bottom을 쭉 밀어놓고 싶은데.
그럼 바로 있는 사람이 가야지.
문도한테 맡겨.
어,
어,
미드, 미드에서 안 걸려야 된다.
시야를, 아래쪽 시야를 먹어놔야 되는데 이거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갖고.
나 배송 나 발컬라이저 가져와야 돼. 이거 아래쪽 무빙한다 쟤네.
이, 이, 이 레드 먹으러
위험함 위험함. 문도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저거. 봐줘야 될 것 같다.
아,
아, 물림 물림.
감으로 던지는
저기 와드 하나도 없는데 상대. 여기다.
top에 있는.
문도 앞세워서 이쪽 나가면서 와드 좀 박아.
존나.
말해주고 저기요.
먹자, 씨.
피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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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오라.
피오라, 피오라 가자, 피오라 가자.
자기가 먹어.
야, 피오라 그냥 직선으로 치자 직선으로. 이거 이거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.
아, 잠시만.
코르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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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코르키만, 우리 코르키만.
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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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나 죽었다.
그렇게 마셔야 되는데, 그렇게 못 마시니?
아, 그렇게 살려버렸잖아.
아. 살려버렸다니, 살려줘야지, 씨발.
이제 죽을 거.
맞았다고.
라인 클리어가 안 되나? 라인 클리어가 안 되나? 일단 곱만 피해주면 될 거야.
와, 이 화인명원에다가 맞으니까 그냥 던져버려.
어, 잠깐만. 달려.
어.
이게
음.
어우.
Oh my god.
피오라, 피오라, 피오라.
나 속도로 주체를 못하고 있는 거냐?
아, 끝났다. 끝나나?
슬로우 걸 수 있다.
궁 없어.
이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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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속도, 평속도.
맞아, 궁 없어.
아, 플래시 안 써도 되는데. 거리를 안 주.
정글한테 줘야겠다. 강타가 중요하다.
아, 안 보인다. 아, top 밀린다. 밀린다.
하나는 잡아놨는데.
아, 아!
나한테 들어왔다, 나한테 들어왔다.
좋았다, 이거.
쳐서.
아, 나 그냥 써버렸네.
이리, 이지리 해봐야 돼.
이제 보고 있어, 이제 보고 있어, 이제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이거 막아야 돼, 이거 막아야 돼.
집 한 명 막아주세요. 이거,
이거 내가 가야 되나?
가자, 가자, 문도 가자, 문도.
문도가 막다가 텔 타고 와주세요, 나중에.
터졌어, 근데 이미.
괜찮아, 괜찮아. 억제기는 상관없어. 이거 우리 게임 끝낼 수 있어.
아니면, 아니면 그냥 집만 막아주세요, 가서.
저, 주목 가게 하면 어깨 끊었는데?
문도가 못 버티나?
이 버틸 수 있어. 어, 텔타다, 텔타다, 텔타다.
아, 너도 텔 타라.
야, 오면, 오면 죽이면, 오면 죽이면 돼. 오면 죽이면 돼.
끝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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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
아, 힘들다.